여러분의 슥쌤입니다. 간만에 문제풀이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바로 4단원 비례식과 비례배분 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1번. 자, 1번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외항과 내항의 곱을 나타냈다고 했죠. 비례식을 채워본다는 겁니다. 자, 4 곱하기 64 외항의 곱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64를 써주고요. 그럼 32와 8은요? 자, 자연스럽게 여기에 32 그리고 여기가 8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에 곱하기 2, 여기도 곱하기 2가 되겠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라 했습니다. 자, 비례식의 성질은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는 거니까 네모 곱하기 12 곱하기는 4 곱하기 42가 되겠죠. 자, 여기서 네모 혼자 놔두려면은 각각 이렇게 해주고 2 곱하기 11을 나눠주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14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입니다. 이것도 외항과 내항의 곱을 같다고 표시하면 됩니다. 네모 곱하기 72는 6 곱하기 60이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다음에 71 없애기 위해서 나누기 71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5가 바로 나옵니다. 넘어갈게요. 자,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라고 했습니다. 분수네요. 대분수도 있고요. 그러면 가분수로 바꾸면 3분의 4가 되겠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3과 5의 최소 공배수인 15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곱하기 15를 해주면요. 자, 3분의 4는 곱하기 15, 5 해서 20이 나오고요. 그리고 5분의 2에 15를 곱하면 6이 나오네요. 정답은 20대 6인데 여기에서 더 간단해야 되니까 2로 나눠주면은 10대 3이 되겠습니다. 다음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2와 5분의 2는 5분의 12, 그리고 이거 1과 7분의 3은 7분의 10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5와 7의 최소 공배수인 35를 곱해주겠습니다. 자, 곱하기 35를 해주면 5분의 12에 35를 곱하면 해서 84가 나오고요. 그리고 7분의 10에 35를 곱하면 50이 나오네요. 그래서 84대 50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약분을 해주면은 42대 25가 나오겠습니다. 자, 다음 바로 풀어볼게요. 6번입니다. 직사각형의 가로와 세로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 비로 나타나려고 했네요. 가로가 먼저 나오니까 84, 세로니까 63. 자, 뭘로 나눠질까? 나누기 7이 나오네요. 그러면 12대 9가 나오는데 한 번 더 나눠진다. 자, 3으로 나누면 4대 3 해서 4대 3이 나옵니다. 자, 다음 7번 4대 5와 비율이 같은 것. 일단 4대 5의 비율은요, 뒤에 있는 5가 분모로 앞에 있는 4가 위로 가서 5분의 4가 나오고 나머지를 각각 구해 보겠습니다. 자, 16대 28은 28분의 16 나눠보면 4로 나눠보면 4, 7에 28, 4, 4, 16. 이건 안 되죠. 자, 5대 4는 바로 나옵니다. 4분의 5 아니죠. 20대 16은 16분의 20인데 4로 나눠보면은 4, 4, 16, 4, 5, 20. 이것도 아니죠. 자, 마지막으로 남은 건 24대 30인데 이걸 한번 풀어볼게요. 30분의 24. 자, 6으로 약분해 보겠습니다. 6, 5, 30, 6, 4, 24. 자, 다음 8번입니다. 물어보는 거는 가와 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로 나타내라 했네요. 자, 이거 보니까 생긴 게 뭐와 비슷해요? 그렇죠. 비례식의 성질과 비슷합니다. 자, 이거를 그러면은 뭐로 할까? 내항의 곱이라고 표현하고, 자, 이거를 뭘로 할까요? 그래, 이걸 한번 외항의 곱이라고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겠어? 자, 1과 7분의 5는 가 이렇게 되고, 그리고 외항인 1과 7분의 2 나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나요? 이 비례식을 비례식의 성질로 표현한 걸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와 나는 지금 1과 7분의 1, 1과 7분의 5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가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야 되니까 먼저 대분수를 바꿔보자. 자, 7분의 9 대 7분의 12. 자, 여기에다가 뭐를 곱해볼까요? 자, 곱하기 7을 해보면은 이게 없어져서 9대 12가 되죠. 근데 또 나누기 3을 할 수 있으니까 3대 4 해서 정답은 3대 4가 나오겠습니다. 자, 비례식의 성질 이용하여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넣어보라 했네요. 먼저 우리가 분수와 소수 있으면 못 참죠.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3과 3분의 1은 먼저 3분의 10이라는 가분수로 바꿀 수 있고 1.2는 또 10분의 10이라고 바꿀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3과 10의 최소 공배수는 뭐야? 자, 약수가 없으니까 30이겠네. 그럼 곱하기 30을 해주면, 자, 3분의 10에 30을 곱하면 100이 나오고요. 자, 10분의 12에 30을 곱하면 36이 나오겠네. 그러면은 100대 36인데 이거를 지금 뒤에 있는 후항이 36이 아니라 18이잖아. 그러면 36을 18로 만들어 주려면 나누기 2를 해야 돼요. 그럼 36을 2로 나누면 18이 되고 100을 2로 나누면 자연스럽게 50이 되니까 앞에는 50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10번 조건에 맞는 비례식을 완성해 볼게요. 비율이 5분의 1이에요. 자, 그러면은 네모 대 35가 비율이 5분의 2가 나와야 되니까, 자, 35분의 네모가 5분의 2가 돼야 되잖아요. 자, 근데 지금 5에서 35가 되려면 곱하기 7이 돼야 되죠. 그럼 여기도 똑같이 곱하기 7을 해주면 여기는 14가 된다고 할 수 있겠네. 자, 그런데 두 번째 조건에서 외항의 곱은 210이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와 14의 곱이 210이니까, 자, 이 네모는 210 나누기 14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 네모 안에 들어갈 것은 뭐예요? 한번 계산해 볼까? 자, 210 나누기 14. 자, 한번 들어가고 70, 자, 5. 여기에 있는 건 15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여기 이제 마지막에 있는 것만 채우면 되는데 어떻게 구하느냐? 우리가 아까 첫 번째 조건이었던 비율 5분의 2. 그러니까 15분의 여기 마지막 네모가 5분의 2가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곱하기 3, 위에도 곱하기 3 하면 6이 되겠다. 그래서 6. 그래서 14, 6, 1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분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냈대요. 여기에 들어갈 수를 한번 구해볼게요. 먼저 분수, 대분수 4개다가 자, 바꿔주면은 자, 4분의 7 대 6분의 7이 되겠네요. 자, 4와 6의 최소 공배수를 한번 곱해볼게. 자, 4와 6, 약수는 2니까 2, 3. 그럼 여기를 곱해보면은 12가 되겠죠. 자, 여기에 각각 12를 곱해보자. 4분의 7 곱하기 12는 3, 21이고요. 자, 6분의 7에 12를 곱하면 2 해서 14가 되겠네. 자, 그럼 21 대 14가 되는데 이거를 나누기 3을 해주면 3, 7, 아니, 나누기 7을 해주면 자, 7, 3, 여기는 7, 2, 2가 되겠네. 그럼 3대 2와 네모 24가 똑같으니까 2가 24가 되려면 곱하기 12를 해줘야 되죠. 그럼 여기 3도 이 네모는 곱하기 12를 해주는 거니까 3 곱하기 12는 36이 되겠습니다. 자, 12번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냈을 때 다른 비를 찾으라고 했네요. 자, 여기 소수죠. 자, 그러면은 4.5를 소수로 바꿔 분수로 10을 곱해보면 자, 45 대 30이 되겠지. 그런데 지금 이게 분모 비율로 바꿔보면은 일단 15 대 10의 비율은 뭐야? 자, 10분의 15가 되고 이거는 약분이 되니까 5로 2분의 3이 되겠죠. 자, 니은도 해볼게요. 30분의 45. 15로 약분이 되니까 2. 이것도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은 디귿을 한번 볼게요. 자, 디귿을 보면은 이거를 먼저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야겠지. 자, 3과 2의 최소 공배수는 6이잖아요. 그러니까 3분의 1에 곱하기 6 하면은 2가 나오고요. 그리고 2분의 1에 곱하기 6을 해보면 3. 그래서 이거는 2대 3이 되고 비율은 3분의 2니까 다른 곳과 다르다고 볼 수 있겠네. 그래서 정답은 디귿입니다. 자, 이제 비례 배분 문제 같아요. 소금물 900g을 소금 1과 물 5로 섞었대. 이때 소금은 몇 g인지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먼저 전체인 소금물 900에 자, 소금과 물의 비율인 1 더하기 5. 여기서 우리는 소금만 구하니까 분자에는 소금에 해당되는 1만 써주면 되겠네. 자, 그러면 900 곱하기 6분의 1이 되니까 이걸 풀어주면은 6, 1은 6. 자, 이거는 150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150g이 되겠습니다. 자, 14번. 15분 동안에 35km를 달린대. 근데 이 자동차가 같은 빠르기로 3분 동안에 몇 킬로를 달리는지 구하는 겁니다. 자, 15분 동안에 몇 킬로? 35km를 달린대요. 여기 앞에가 시간, 뒤에가 거리네요. 그러면은 비례식도 똑같이 시간은 3분 동안에 몇 킬로를 가는지 구한다면 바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3이 15가 되려면 곱하기 몇을 해줘야 돼? 5를 해줘야 되죠. 그럼 네모가 35가 되려면 곱하기 5. 뭐에 5를 곱해야 35가 되겠어? 그렇지. 7을 곱해야겠죠? 그러니까 7km다. 자, 이게 어려우면은 비례식의 성질 이용해서 내항의 곱 35 곱하기 3은 15 곱하기 네모 이렇게 해서 풀어줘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이게 넘어가서 35 곱하기 3 나누기 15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7이 나옵니다. 자, 15번 어느 날 낮과 밤의 길이의 비가 2.5 대 2와 10분의 3이래요. 우리 일단 소수와 분수 나왔으니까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고쳐줍시다. 자, 2.5 대 2와 10분의 3이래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거 뭐야? 2.5는 10분의 25죠. 그리고 이거는 가분수로 바꾸면 10분의 23이지. 자, 10, 10이니까 10, 10 곱해주자. 그러면은 25 대 23이 나오잖아요. 여기에서 25에 해당되는 게 낮이고 23이 밤이네요. 자, 그러면 하루는 우리가 몇 시간이야? 하루는 24시간이잖아. 자, 그러면 이게 전체니까 비례 배분으로 풀면 되겠다. 자, 그런데 우리가 구하는 건 밤의 길이니까 밤만 가지고 해볼게요. 하루 24시간 전체에 자, 이 비대로 나누면 되니까 25 더하기 23, 그리고 밤에 해당되는 건 23이죠. 이걸 풀어주면 되고 24 곱하기 48분의 23. 그래서 이걸 약분해 보면은 자, 이렇게 24 한 번, 여기는 두 번. 결과는 2분의 23이고 대분수로 바꿔보면은 11과 2분의 1이죠. 그러면 11시간, 그리고 2분의 1시간은 몇 분이야? 30분이죠. 1시간을 반토막 낸 거니까. 자, 16번입니다. 삼각형의 밑변과 높이의 비가 1대 4분의 3이래요. 이거를 한번 자연수의 비로 바꿔보면 곱하기 4를 해볼게. 곱하기 4를 해보면 1 곱하기 4대 4분의 3 곱하기 4니까 자, 4대 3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밑변과 높이 합이 105래요. 그러니까 네모, 세모라고 해볼게. 밑변을 네모, 높이를 세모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한번 그려보자. 자, 여기가 네모, 여기가 세모인 거야. 자, 이게 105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4대 3이니까 근데 한번 105에 해당돼도 우리가 구해보는 거야. 한번 한 10배 정도 해볼까요? 자, 10배 해주면 40과 30이죠. 4대 3에서 10배가 되면은. 자, 그리고 차근차근 11배, 12배, 13배, 14배, 15배 이렇게 구해볼게. 자, 11배 같은 경우에는 44대 33, 12배는 48대 36, 13배 같은 경우에는 52대 39, 14배 같은 경우에는 56대 42, 15배 같은 경우에는 60대 45. 자, 이쯤 되면은 뭐를 더했을 때 105가 나올까? 한번 골라보자. 그렇지. 60과 45일 때 더하면은 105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 가로의 길이가 60, 그리고 여기 높이의 길이가 45. 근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60 곱하기 45 나누기 2를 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정답은 몇이에요? 그렇지. 1350제곱센티미터가 되겠네요. 다음 넘어갈게요. 수민이가 사탕을 70개 가지고 있대. 근데 이 중에서 아주 착한 애 동생한테 7분의 4를 줬으니까 나머지는 7분의 3이겠죠. 근데 이거를 수민이와 진영이 2대 3으로 나눠 먹었대. 자, 일단 나머지를 구해보자. 70에서 나머지는 7분의 4를 빼갔으니까 7분의 3이겠죠. 이거는 몇 개야? 약분해보면 자, 이렇게 남은 건 30개야. 근데 이 30개를 2대 3으로 나눴대. 근데 우리는 수민이가 먹은 걸 구해야 되니까 수민이 것만 구해볼게. 자, 남은 거 전체 사탕은 30개니까 30 곱하기 그리고 2대 3이니까 2 더하기 3. 그 중에서도 우리는 수민이 2에 해당되는 거니까 이렇게. 그럼 30 곱하기 5분의 2가 돼서 5, 1은 5, 5, 6에 30. 자, 6, 2, 12. 12개를 먹었다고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18번. 같은 책을 읽는데 영민은 2시간 걸렸대. 그러니까 1시간, 2시간. 준현이는 5시간 걸렸어. 좀 느리네요. 자, 이렇게 보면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5시간 걸렸다는 거야. 똑같은 책을 읽었는데. 자, 그러면은 영민은 1시간 동안 얼만큼 읽었던 거야? 전체의 2분의 1이죠.
그런데 준현이는 5시간 걸렸으니까 1시간 동안은 5분의 1만큼 읽은 거잖아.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 보라 했으니까 자, 2분의 1 대 5분의 1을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야지. 자, 2와 5의 최소 공배수는 10이죠. 그럼 각각 10을 곱해볼게요. 2분의 1에 10을 곱하면 5. 자, 그리고 5분의 1에 10을 곱하면 2. 그래서 5대 2네. 자, 그래서 우리는 정답이 5대 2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연필 147자루를 진수와 민경이가 나누어 가졌대요. 근데 진수와 민경이가 연필을 진수가 더 많이 가져간대. 좀 욕심쟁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진수와 민경이가 가진 연필 수를 간단한 자연수비로 나타내야 되니까 먼저 진수를 네모만큼 가지고 있다고 해보자. 그럼 민경이는 진수보다 21개 덜 가졌잖아. 그러니까 네모 빼기 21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 진수와 민경이를 합치면 이게 총 147자루잖아. 그러면 이거는 일단 이렇게 돼서 21이 넘어가면 147 더하기 21이 되고 158이 되죠. 그럼 이 네모 한 칸은 총 몇 개야? 두 개니까 158을 나누기 2 해보면 7. 자, 여기 한 개는 79가 되잖아. 그럼 진수는 79개 되고 민경이는 79에서 21을 빼니까 58이 되겠죠. 자, 그러면 진수가 79, 민경이가 58개래요. 자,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 봐야 되는데 이게 약분이 혹시 되나요? 네, 안 되죠. 그러면 여기에서 끝내는 걸로 합시다. 자, 다음 20번. 20번이 아마 가장 어려웠을 것 같은데, 자, 봐보면 먼저 여기에서 가와 나의 넓이가 9대 4래. 가와 나의 넓이가 9대 4래요. 가, 나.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가의 넓이는 아직 못 구하는데 나는 구할 수 있어. 왜? 자, 가는 이렇게 네모 해놓고 나는 여기 밑변과 높이가 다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8 곱하기 24 그리고 나누기 2를 해주면 되니까 이거는 뭐야? 결과값이 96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면은 4 곱하기 네모 9 곱하기 96 이게 같다고 할 수 있어요. 네모는 뭐야? 9 곱하기 96 나누기 4니까 자, 이걸 해보면은 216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자, 일단 우리가 선분 기역 니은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를 네모라고 해보자. 자, 그럼 여기는 무슨 길이겠어? 자, 네모에서 8cm를 뺀 거죠. 네모에서 8cm를 뺀 거. 그런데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거는 어떻게? 여기 밑에와 여기 윗변을 더해 일단. 그래서 네모 더하기 네모 빼기 8. 거기에다 여기 높이를 곱하죠? 곱하기 24. 여기서 끝나나요? 아니죠? 마지막으로 나누기 2를 해줘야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모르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걸 알려주면, 자, 밑변 그리고 윗변을 더해요. 그리고 여기에 높이를 곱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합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기억해 보면은 이 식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다시 한번 풀어보면, 자, 네모가 두 개네. 자, 네모가 두 개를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빼기 8, 거기에 24 나누기 2니까 12. 이게 216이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거를 풀어보면은 이 네모 두 개가 12개면은 24개의 네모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를 차례대로 풀어보면 8과 12를 곱하면 96이 되고 이게 216이 된다는 건데, 자, 이걸 다시 풀어주면은 96이 넘어가니까, 자, 216과 각각 더해주면 되는 거죠. 96. 그래서 312가 되는 거야. 24, 4개가, 20, 네모가 24개 있는 게. 그러면 이건 뭐야? 네모 한 개는 몇 개일까? 자, 그렇지. 312 나누기 24가 되겠죠. 자, 이걸 풀어주면은, 자, 그래서 네모는 13이 된다. 그래서 여기는 뭐야? 정답이 13이 되겠다. 자, 좀 어려운 문제였는데요. 그래도 여기까지 함께 해주신 스팸 여러분 감사합니다.